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 바다가 있는 다대포 맛집 소개해 드릴게요. 다대포 주민으로서 너무 분위기 좋은 곳을 발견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1층은 불주왕 평범하게 보이지만 2층 루프탑 딴세상은 술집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로 올라가면 정말 딴 세상이 펼쳐져요. 루프탑의 텐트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술집이에요. 캠핑을 안 가도 캠핑 분위기를 제대로 즐길 수 있고 포토존도 있어요. 바다 근처라서 술 마시며 ocean view도 보이는데요. 밤이라 캄캄해서 잘 안 보이지만 밝을 때는 view도 너무 이쁜 곳이에요. 정말 딴 세상처럼 너무 이뻤고 애견 동반까지 가능해서 더욱 좋았어요. 다대포 해수욕장은 일몰 일출 장소로 유명한 곳인데요. 다대포 해수욕장, 낙조분수 근처에 위치한 곳이에요. 다대포의 놀거리, 볼거리도 많은데 부산 여행 중 애견 동반 맛집 찾으신다면 여기 추천드리고 싶어요. 포차로 된 공간도 따로 있어서 단체로 와도 우리끼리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즐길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1층에서 미리 주문을 했고요. 텐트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추울까봐 담요도 구비되어 있고요. 전기 히터까지 빵빵하게 잘 나와서 춥지 않았어요. 친구네 강아지 호두랑 같이 왔어요. 루프탑 딴세상 메뉴판 불쭈꾸미가 메인이었어요. 1층 메뉴를 2층에서도 즐길 수 있어서 저희는 1층에 있는 메뉴 쭈꾸미 삼겹살과 새우튀김, 해물파전을 주문했어요. 하이볼도 판매하고 있네요. 텐트 입구로 보이는 ocean view 캄캄하게 보이는 게 다 바다예요. 쭈꾸미 삼겹과 새우튀김이 나왔어요. 음식 나오기 전에 미역국도 서비스로 주시는데 식전에 미역국으로 속을 달래주니 좋았어요. 계란찜도 서비스로 나오고요. 샐러드와 주문한 음식들이 나왔어요. 캠핑 감성에 술이 빠질 수 없죠. 캠핑 안 가도 여기서 바다 보며 분위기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익어가는 쭈꾸미 삼겹. 지글지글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연기와 불향 가득한 쭈꾸미 냄새가 침샘을 자극해요. 이날 분위기 때문인지 술이 술술 넘어가고 잘 취하지도 않더라고요. 같이 간 동반자들도 너무 만족했어요. 다 익은 쭈꾸미는 김에 싸먹으면 맛있다고 친절한 사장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쭈꾸미 쌈도 싸먹고 치즈 토핑도 추가로 뿌려줍니다. 쭉쭉 늘어나는 치즈가 더해지니 더 맛있었어요. 마무리는 김가루 솔솔 뿌려 볶음밥으로 마무리했어요. 이상 다대포 분위기 맛집 루프탑 딴세상 내돈내산 후기였습니다.